저는 그 병원에 있으면서 오늘 우리가 보았던 이 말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사야서를 시작, 시작할 때 보면 소도 그 주인을 알고 나귀도 그 어, 주인의 구유를 아는데 내 백성 이스라엘은 도무지 깨닫지 못한다, 이렇게 하나님이 아파하시고 여러 가지로 이제 징계할 것을 그렇게 가지 말라고 어, 징계할 것을 어, 예언하면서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 맘대로 살아서 그들이 하나님을 안 믿은 건 아니지만 지 맘대로 믿어가지고 어, 결국 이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에, 그러지 않는 사람은 거의 대부분이 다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에, 죽음을 당하고 나라라는 공동체는 이제 멸망을 당하는 에, 그런 상황을 맞게 되죠. 에, 그런데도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이 사십삼 장에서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그 답은 제가 병원에서 내린 결론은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보통 사람의 사랑은 말 안 듣고 가치 없는 짓을 하면, 그래서 가치가 뚝 떨어져 버리면 그 상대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가치가 없어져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대를 포기하지 않고 모두가 포기한 그 상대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해 주는 그 속에서 또 한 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아무도 함께하기 싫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아무도 함께하고 싶지 않는 폐인, 아무도 함께하고 싶지 않는 죄인, 이런 자들을 함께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사랑이 있는 분이고 그분은 하나님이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만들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사람을 만들 때도 당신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고, 오늘 우리를 만들 때도 십자가 예수 안에서 당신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는데, 이 하나님의 형상이 뭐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그 근간을 이루는 하나님의 형상이 뭐냐 하면 셋이가 하나더라는 것입니다. 확실하게 다른 셋이가 완벽하게 하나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뭘로 하나가 되냐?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이 성품, 또 하나님은 여럿이가 하나라는 이 함께한다는 이 성품들, 이것을 따라서 우리가 만들어졌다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설계대대로 집을 지어, 지었을 때에, 완공되었을 때 그 집을 보는 모든 사람은 행복합니다. 싸울 일도 없어요. 뭐 관공서가 허가, 허가를 주니 안 주니 하고 싸우지도 않습니다. 모두가 행복해하는 거죠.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만들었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그 기쁨은 우리를 누구도 우리 안에서 빼앗아가지 못하는 기쁨이 될 것이고, 그것은 곧 우리 인생의 큰 행복이 될 것은 자명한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불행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성경에 제일 처음 사람의 불행의 원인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와가, 여자가 마귀의 꼬임에 빠져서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이 인류의 불행의 시작이다. 이거 우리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조금만 더 주의 깊게 보면, 에, 남자에게도 문제가 있어요. 남자에게도. 남자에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혼, 아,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보기가 좋지 않아서 돕는 배필로 하와를 만들어서 붙여주었습니다. 그러면 아담은 혼자 살면 안 되죠. 아담은 하와와 같이 살아야 됩니다. 근데 성경을 잘 보면 창세기 삼 장에 마귀가 하와를 찾아왔을 때 거기에 아담이 있었다면 마귀를 가만 놔뒀겠어요? 뼈를 추려버리지 않겠어요? 마귀를 그냥. 아담은 능력자인데. 근데 이상하게도 마귀가 아담, 하와를 찾아왔을 때 그 자리에 아담이 없었어요. 너 혼자 살지 말라고 하와를 붙여줬는데 아담이 혼자 어디를 가버렸습니다. 마귀가 와가지고 하와에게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유혹을 때리고 또 그 하와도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마귀에게 응대를 하고 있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 인류의 불행이 시작되느냐 마느냐, 한 여자가 넘어가느냐 마느냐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정작 자기가 같이 있어 주어야 될 그 아담은 어디 갔느냐? 성경에 없어요.
성경에 없는데 오늘 이 시대의 아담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니까 대충 짐작이 가는 겁니다. 우리 남자들이요, 주로 보면 큰 꿈을 도모합니다. 남자들은 주로 부모들에게 또 사회적으로 받는 요구가 뭐냐면, 너는 세계를 정복해야 된다. 너는 가문을 세워야 된다. 아니, 요새 세상에 가정도 제대로 못 세우는데 무슨 가, 가문을 세웁니까? 그런데 항상 남자들이 듣는 얘기는 큰 얘기를 들어요. 너는 아내를 사랑해야 돼. 너는 가족을 사랑해야 돼. 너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일을 안 해도 집에 가서 자야 돼. 이런 얘기를 안 들어요. 그런 얘기를 안 듣고 너는 집을 조금 희생시키더라도, 가족을 조금 희생시키더라도 너는 대체에 나가서 크게 성공해야 돼. 너는 크게 공부하고 큰 지식을 얻어서 와야 돼. 큰 권력을 잡아야 돼. 그래서 야, 내가 대통령 될까지 당신, 될 때까지 당신은 좀 희생해줘. 야, 자녀들아, 내가 대통령이 될 때까지 너희들은 조금만 참아줘. 그러면서 대통령이 되었지만 그 집이 행복합니까? 안 행복해요. 사장님이 되었지만 행복합니까? 안 행복해요. 행복이라는 것은 어디서 오느냐 하면 내가 부끄럽지 않을 때 행복한 겁니다. 그러면 내가 언제 안 부끄럽습니까? 함께 사는 사람이 있을 때 안 부끄러워요. 어떻게 함께 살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인데, 남자가 여자가 다 다른데 어떻게 함께 살 수 있습니까? 아들과 아버지가 다른데 어떻게 함께 살 수 있어요? 안 부끄러우니까 함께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함께 살 때 빨가벗었으나 부끄럽지 않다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어떤 범죄하고 난 이후에 하고 난 이후에 그들의 인생, 그 후손들의 인생을 보십시오. 전부 하나같이 일 등 하려고 애를 씁니다. 하나같이 큰 집 지으려고 애를 쓰고, 하나같이 똑똑한 사람 되려고 애를 쓰고, 하나같이 높은 탑 세우려고 애를 쓰고, 탑 꼭대기 올라가서 뭘 하겠다는 얘기입니까? 거기 보면 행복하겠다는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꼭대기 올라가서 내 이름을 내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그러면 이명박 대통령은 행복해야 됩니다. 안 행복해요. 행복은 언제 오느냐? 함께 살 때 행복이 옵니다. 왜 행복하냐? 함께 살아도 안 부끄럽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빨가벗었다는 말은 수치가 드러났다는 얘기입니다. 약점이 드러났다는 얘기입니다. 약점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안 부끄러워요. 그게 함께 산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살기 위하여서 우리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 우리 약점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사실 세상 가운데 나가면 모든 사람에게 진짜 뒤처지는 것 같고, 공부면 공부, 돈이면 돈, 뭐 건강이면 건강, 다 뒤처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에 오니까 이상하게 하나님은 그렇게 뒤처지는 나를 외면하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뒤처지는 나일수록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깨닫고 나니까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죠. 부끄러움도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은 행복해지는 겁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러한 이 깨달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을 살아갈 용기가 생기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엉망진창이 돼서 누구도 함께하고 싶지 아니하는 이 사람들, 자기 자신도 못 살 것 같고 나는 살 수 없는 인생이라고 생각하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거룩하고 가장 능력 있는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니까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그 말씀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역사 속에서 사건 사건마다 이루어지는 것이 많지만 궁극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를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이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도 못 깨닫습니다. 우리가 아멘 아멘 하지만 못 깨달아요. 누가 깨닫냐 하면 영적인 사람이 깨닫는 겁니다. 창세기부터 쭉 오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말씀을 많이 했습니까마는 다 못 깨달았어요. 그렇게 가인에게 축복의 말씀을 주셨지만 가인은 못 깨닫고 두려움에 벌벌 떨면서 일 등 돼야 된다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런 사람들이 일, 변질돼 버렸어요. 이제 머리를 가지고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머리를. 여러분, 우리의 머리는요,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있어요. 지가 모르는 걸 제일 무서워합니다. 알지 못하는 게 딱 나타나면 이 머리가 무서워해요. 근데 머리가 또 아는 것이 딱 나타나면요, 기고만장합니다. 근데 여러분, 말씀은 우리 머리의 지식을 위해서 주어지는 게 아니고 우리 영혼의 양식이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자꾸만 보게 되면 우리 영혼이 살아나야 됩니다. 말씀을 본다고 해서 영혼이 살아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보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영혼이 살아나는 겁니다. 말씀을 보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여러 가지 삶의 다양한 방식으로 임하겠죠. 저도 개인적으로 참 부족하고 미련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내 열심만 가지고 한번 하나님의 일을 해보자 하고 달려왔던 것들이 참 많았음을 깨달았어요. 응급실에서 하루 반 있는 동안에 저는 이제 죽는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눈에 안 들어왔어요. 저희 집사람도 눈에 안 들어왔어요. 그저 아, 이렇게 해서 죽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정신이 번쩍 들기를 저를 딱 붙잡고 내려다보는 이가 있는데 김동현 집사님이 저를 보고 내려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 죄송합니다. 저편 찝찝한 거예요. 아니 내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사람은 또 왜 가지? 이 사람은 왜 가야 돼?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그 안타까움 끝났습니다. 뭐, 뭐 죽어가는 사람이 무슨 더 이상의 생각도 못하고 그냥 삼 일인가 후에 우리 집사람 보고 여보, 김동현 집사님을 내가 꿈에서 봤어. 그랬더니 집사람이 김 집사님이 다녀갔는데요. 그래요. 사실 이제 본인이 병원에 볼 일이 있어 오셨다가 그 소리를 듣고 응급실에 왔다 가는 거예요. 저는 그때 제 상황이 너무 긴박하다 보니까 <laughs> 그 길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 가는 길에 동무처럼 서 있다는 느낌이 딱 왔단 말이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그 상황에서 이제 정신을 다 차리고 난 다음에요, 이 말씀이 다 깨달아지기를, 아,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 구십인데 나는 십만 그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구십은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주의 일, 나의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 행복을 위해서 하는 일일까요? 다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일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이 머리는, 이 우리의 뇌는 일을 위해서 일을 하게 만듭니다. 모르면 바보 소리 듣는다. 바보 소리 안 들으려면 공부해야 된다. 우리 영은요, 하나님은 바보, 바보 소리 듣는 것을 겁내지 마라. 이런. 우리의 뇌는 가난하면 사람들에게 배척당한다. 그러니까 열심히 뼈 빠지게 일을 해라. 이럽니다. 그래서 가족도 다 팽개치고 그냥 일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영, 영, 영은, 하나님은 가난해도 걱정하지 마라. 먹고 살 수 있다. 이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는 일들 중에 제일 중요한 일은 내가 죄를 짓고 어떻게 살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미련하고 오만 곰탱이 짓을 하더라도 매일같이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이 함께하려는 이 노력부터 해야 된다. 하나님과 함께하려는 이 노력. 그때 하나님 앞에서 죄된 내가 부끄럽지 않고, 그때 하나님 앞에서 껄떡거리고 살았던 내가 부끄럽지 않고, 모든 사람들은 죄악된 나를 욕을 할 것이고 모든 사람들은 껄떡거리는 나를 보고 욕을 할 것인데 하나님하고 함께 있으니 하나님은 내가 껄떡거린다고 해서 욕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내가 죄 있다고 해서 욕하지 않으시고, 그저 나와 함께 계신다. 걱정하지 마라. 이러시기 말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복하려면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일은 대통령 되는 일도 아니고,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일은 교회가 엄청나게 커진 일도 아니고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일은 내가 부자 되는 일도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은 내가 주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일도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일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성도와 함께 사는 거였어요. 지금 우리 가족들과 함께 사는 것, 지금 우리 성도들과 함께 같이 사는 거였습니다. 일을 잘하면 잘하는 대로, 일을 못하면 못하는 대로, 잘해도 함께 살고 못해도 함께 살고, 미련한 짓을 해도 함께 살고 바보짓을 해도 함께 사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걸 제가 깨달은 것이 아니고요, 성경에 있어요. 이미 시편 백삼십삼 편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백삼십삼 편만 읽고 말씀을 마치십시다. 백삼십삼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시작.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자랑을 합니다. 봐라, 형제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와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피로 맺어진 우리가 형제입니다. 우리가 연합하여서 하나 되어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온 세상 만물들에게 봐라, 내 자녀들이 연합하여 함께 살아가는 모습을 봐라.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너희들이 가장 영광스럽다고 하는 아론의 옷에 흘러내리는 기름보다도 더 빛나고, 그 다음에 헐몬산에서 이슬이 온 산에 그냥 반들반들반들 바위산에 아침에 이슬이 햇빛을 받아 반짝반짝 빛나는 그거보다도 더 빛나다고.
그처럼 형제들이, 나의 자녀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같이 사는 그 모습이 하나님은 가장 자랑스럽고 좋은 모습이라는 겁니다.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나 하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거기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는데 곧 영생이랍니다. 여러분, 영생은 시간적으로 이렇게 오래 사는 그 개념만이 아니에요. 그 쫙 오래 살면서 불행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행복이 영생의 개념입니다. 우리가 행복하다라고 느낄 때요, 참 꿈만 같다 하면서 이것이 영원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시간 시간 아무리 쪼개어도 행복만 나온다면 그게 영생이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은 그것을 그리스도의 형제들이 연합하여 동거하는 거기에 주신다는 겁니다. 큰 교회 아니어도 좋아, 좋아요. 뭐 훌륭하고 멋진 사회적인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 아니어도 좋아요. 모인 사람들끼리 연합하고 함께 동거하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행복의 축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 은혜가 우리 새빛교회에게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